일 경기 사 쿼터.
일 경기 사 쿼터. 어.
나이스.
아, 역시 내가 빠져야 잘해.
아니야, 내가 빠져야 되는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
오, 동빈이. 오.
약간 건식 코트를 좋아하는 애- 성향이 있는 것 같은데. 건조할 때 좋아하는.
어.
오씨.
슈터 다 절로 갔네. 어우.
아, 역시 내가 빠져야 잘해.
아니야.
근데 근데 garbage긴 한 것 같은데. 어. 이게 하빈이가 잘 들어가니까 답이 없어.
일단 안까지 잘 들어가.
이게 밑에 area에서 짤슛도 들어가니까 커팅 잘 들어가고 and 잘 넣어주고.
음. 수비도 잘하고.
응.
눈치가 빨라.
아니 근데 원래 보통 뭐 발이 미끄러지든 뭐 리바를 하나 놓치든 뭐 가끔 슛이 안 들어가든 뭐 그렇게 하는데 오늘 뭐 컴플리트 센터네. 심지어 속공이랑 아울렛 패스도 잘하고.
어.
아울렛 패스도 잘하면서 뭐 어, 진짜 요키치인 줄.
아, 그렇네. 역시.
근데 공격 리바도 잘 잡아.
어. 동명이 나이스!
근데 제일 짜증나는 건 슛이 가쁜 흔적이 없어.
음.
이거 들어가나? 어. 이게 저 리바를 못 잡아야 되는데. 어, 그래도 방금 양심적으로 슛을 안 던졌네. 오, 씨, 이거 리바 졸라 잘 잡는데. 리바 머신. 응.
태남 씨가 하빈이랑 동갑 아니에요?
나랑, 나랑 태남이랑 하빈이랑 동, 동창, 고등학교 이제 동창이.
어. 어. 저번에 우리 그쪽에서 술 마실 때 말 놓기로 했던 것 같은데? 내가 팔칠이어가지고.
아, 어. 아 근데 그때 이제 안 가가지고 내가 그때 술 마시러 안, 안, 안 갔던 거 같아.
그때 술 마시지 않았나?
아니 그때 그때 그 저기 음,
그때 동빈이랑 하빈이랑 있을 때 있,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그때 뭐지?
네.
자기랑 그 거긴 헷갈렸다. 그 그 그 그 그 그 그, 그 필리핀 필리핀 농구했던 텐, 아, 아, 내가 자기랑 그 걔랑 이름은 내가 헷갈리는구나.
그 저기 상현이? 태남이? 태남이 태남이. 예.
이름이 뭐죠? 내가 동갑 라인인지는 아는데 형문 형문이 맞아.
제 형문이 형문 형문.
어.
아 나는 근데 이제 사실 이제 나, 나이를 몰랐어가지고 형인지 동생인지 친구인지를 모르니까.
어, 말 놓고 지냈어요?
아 형님이셨네 형님.
아, 내가 내가 동안은 아닌데.
음, 형님이셨어.
<laughs> 아, 맞아. 해남이가 그쪽이고 형문 형문이 자기 형문이. 그러면 말 편하게 놔도 돼요?
아, 예, 아 놓으세요.
예. 아니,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니까 말 놓고 싶으면 놔도 돼요.
아유, 그래도 아유 형 형님 형님 그래도
예. 들어가겠다.
까비.
아까 이런 게 들어갔어.
지금 우리가 리바운드가 좀 리바운드가 좀 안 되네요.
우리 쪽 센터도 못하진 않은데.
어,
응. 네, 막 하빈이처럼 막 노련하진 않아서.
음. 하빈이는 눈치가 빨라가지고 지금
아, 나도 요새 헬스를 해서 하체가 괜찮은데. 응.
포스트 한번 하세요. 포스트로 그냥 아, 이게 좋으셔가지고 터치가 나는 게 <laughs>
근데 하빈이 앞에 있는데,
하빈이 말고 사십오 도에서 이제 약간
근데 애들이 다 내가 포스트를 칠 걸 알아가지고. 어.
포스트 쳐서 이제 그냥 이게 그냥 이제 쪼는 거지, 쪼는 거 그냥.
근데 그러기에는 오늘 우리 다 석점이 안 좋아가지고 야투가 어.
그렇긴 하죠.
어, 쫄 게 없어서. <laughs>
<laughs> 그렇긴 해. 그래도 이제 또 예.
뭐 빼주면 넣는 맛이 있어야 되나 커팅이 들어와야 되는데.
근데 저기 저기 뭐야 삼 점이 이제 그래도 쏘면은 그래도 저기 여기 동명이도 쏘면 들어가니까.
그럼 자기가 자기가 공을 그러면 잘 뿌리는 걸로.
아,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. 예.
오케이?
어? 예?
자기가 공을 잘 뿌리는 걸로. 어.
어, 아, 예.
우리는 성진이 아웃을 위주, 그지? 응.
형제님 살려야 되는데.
어, 그 위주로 좀, 음.
예. 풀어야 돼, 맞아.
어, 풀어서, 어, 어.
동명이 이제 약간 속공, 속공.
그러면 동명이 커린애로 점퍼, 점퍼 놓고 하면 되니까.
예.
어.
두 번째 판은 제대로 하는 걸로.
근데
나이스.
성진이가 근데 체력이 좋으셔가지고 너무 밀어주면 적당히 이제, 예, 예.
아, 어, 아, 각, 어.
그러니까 조라기 전에 이제.